안녕하세요. 소운난실입니다. 유월 삼십일, 유월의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은 일 번 금강, 이 번 신품종 단엽, 단엽복륜, 삼 번 태홍소, 사 번 중투화 옹비, 오 번 무명복륜, 총 다섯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 번 난초는요, 상작의 금강에 신화가 두 개 달린 그런 난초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. 뭐 상태도 좋고요. 신화에서 뿌리도 나기 시작했고요. 아주 난초는 깔끔하게 배양된 그런 난초입니다. 자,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, 뿌리가 아니라 난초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난초의 모습은 이렇습니다. 아주 뭐 배양이 기가 막히게 됐어요. 그 다음에 뿌리, 이제 그 난초의 잎장은 여섯 개인데 굉장히 이게 두꺼워요. 두껍고요. 배양이 아주 잘 됐고요. 기가 막히게 됐습니다. 이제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뿌리는 이렇습니다. 뿌리는 나무랄 데 없어요. 어, 깔끔하고요. 음, 구촉에 뿌리가 다섯 개, 다섯 개가 있고 신화 쪽에서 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. 근데 신화들의 벌브가 상당히 큽니다. 신화들의 잎장수가 한 다섯 장 정도 이렇게 나와요. 그리고 모촉은 사실은 잎장수가 여섯 개입니다. 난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주 나무랄 데 없이 깔끔하게 배양된 그런 난초이기도 합니다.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처럼. 예. 아주 중배부른 모습이 아주 멋진 그런 금강입니다. 금강은 잎폭이 넓어지면 일 점 오 이상 넓어져요. 저희 난실에서 키우고 있습니다. 아주 멋진 난초입니다. 자, 요 금강은요, 한쪽에 신화가 두 개 있고요. 사이즈는 십팔 점 오에 일 점 일이나 됩니다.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. 두 번째 난초는요, 에, 신품종 단엽 복륜입니다. 굉장히 우육질이고요. 에, 단엽 복륜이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삼반복륜인 것 같아요. 가지고 삼반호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주 뛰어난 품종의 신품종 단엽 복륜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요 난초는요, 에, 다 자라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내외로 자랍니다. 그리고 이 끝이 둥근, 둥근, 둥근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. 난초는 굉장히 두껍습니다. 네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난초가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. 자, 둥근 모양이에요. 다 요렇게 둥근 모양이고요. 아, 세력을 받으면 요렇게 산반호가 들어가면서 이 끝이 둥굽니다. 자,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뿌리는 뭐 뛰어나게 뭐 특별한 하자는 없습니다. 뭐 난초는 뿌리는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. 예, 신아 쪽에서도 뿌리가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신아 두 개가 전진촉 뒤쪽에 달려 있어서 큰 문제는 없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난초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난초의 모습이 이렇습니다. 예, 크지도 않으면서 단단하고요. 굉장히 고퀄리티의 좋은 난초입니다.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주 난초는 좋습니다. 요 신품종 단엽복륜은요, 이쪽에 신아가 두 개 있고요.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에 영 점 구입니다. 가격은 사십오만 원입니다. 세 번째 난초는요, 태홍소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. 태홍소는요, 에, 뭐 설명을 안 드려도 잘 알 겁니다. 아주 뭐 우리나라 난초의 주금소심의 대표적인 품종이기도 하고요. 또 뭐 뛰어난 난초이기도 합니다. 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난초는 요렇습니다. 요런데요, 요게 단점이 하나가 있습니다. 뭐 전체적으로 괜찮은데요, 여기에 좀 이따 보여드리겠죠. 요게 충해 흔적이 하나 있어요. 자, 뿌리 보여드릴게요. 뿌리는 요렇습니다. 조금 뭐 가닥수도 괜찮고 괜찮은 것 같긴 한데요. 조금 뭐 부족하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. 근데 신화도 하나 딱 달렸거든요. 여기 딱 신화 하나 달렸죠. 예, 그리고 여기도 신화가 달렸는데 뿌리가 나고 있어요. 그리고 난초는 전체적으로 뭐 괜찮아요. 근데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거 여기에 여기에 충해 흔적이 있어요. 요거는 충해 흔적이거든요. 요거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또 태홍소는요, 세촉에 신아 포함해서 세촉이고요. 거기다가 이제 신화가 또 하나 나오고 있고요. 음, 사이즈는 십칠에 영 점 구입니다. 가격은 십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네 번째 난초는요, 음, 무명 복륜을 가지고 나왔어요. 근데 굉장히 품종이 좋습니다. 잎폭도 넓고요, 잎도 두껍고요, 나무랄 데가 없는 난초입니다. 거기다가 신화가 세 개까지 달려가지고요, 가을에 전시에도 쓸, 쓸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요. 그래가지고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 복륜은 선천적인 백복륜입니다. 그래서 꽃을 못 봐서 꽃을 한번 봤으면 하는 마음에 가지고 나왔거든요. 난초는 굉장히 좋은 품종의 그런 복륜이기도 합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난초가 이렇게 잘생겼어요. 굉장히 잘생긴 난초입니다. 아주 뭐 뛰어나게 잘생긴 그런 난초입니다. 자, 잘생겼죠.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뿌리는 이렇습니다. 유기질 비료 흔적 물론 조금 있어요. 있어도 신아 쪽에서도 뿌리가 나기 시작을 했고요. 거기다가 신화가 세 개나 달려 있고요. 전체적으로 뿌리의 개수는 좀 충분합니다. 예, 뿌리는 좋아요. 근데 난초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난초 굉장히 좋거든요. 난초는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아, 요거는 백복륜입니다. 요 무명복륜은요, 세촉에 신화가 세 개 있습니다. 사이즈는 십구에 일 점 삼이나 됩니다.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. 다섯 번째 난초는요, 산반 단엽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. 그리고 이제 철사로 이렇게 해놨던 거는요, 사실은 이제 수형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. 그러니까 좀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삼 번 단엽은요, 키가 한 십 센티미터 내외로 큽니다. 아, 이 폭은 뭐 넓어지면은 제가 보기에는 한 일 점 일이까지 넓어지는 것 같아요. 이게 삼 반 단엽이 또 황산반 단엽입니다. 그래서 퀄리티가 있는 난초라서 가격이 싸지가 않아서 한편으로는 좀 죄송스럽기도 합니다. 난초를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
난초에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은 요렇습니다. 요렇고요. 무늬도 잘 들어가 있고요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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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은 이제 짝변에 둥글고요. 네, 그런 난초입니다. 자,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뿌리는 뭐 완벽하게 좋습니다. 아, 요분이 난초를 잘 키우시는 분이에요. 뿌리는 완벽하게 좋고요. 신아 쪽에도 뿌리가 났고요. 신아 쪽에도 이렇게 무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무늬는 들어오고 있고요. 난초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난초의 모습이 요렇습니다. 요렇고요. 이 끝이 둥글고 짝변이고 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. 또 후육질이고요. 네, 난초가 요렇습니다. 아니면 난초는 뭐 잘생긴 뛰어난 품종의 난초이기도 해요. 난초가 요렇습니다. 에, 이 무늬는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난초는 퀄리티가 좋은 그런 황산반 단엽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. 요 산반 단엽은요, 두 촉에 신아가 하나 있고요. 십에 영 점 팔입니다. 가격은 삼십구만 원입니다. 아, 유월 삼십일입니다. 일 년의 반이 지나가는 날입니다. 반년 동안 어떻게 사셨는지 궁금합니다. 그, 또 이렇게 반년 동안 사시면서 뭐 생각하셨던 일이나 아니면 목표로 삼았던 일을 얼마나, 어, 이루어내셨는지도 궁금합니다. 모두 다 좋은 결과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에, 참 여름이면, 여름이면 애란인들은 그래요. 아이고야, 올여름에 난초 어떻게 끼고, 아이고 이걸, 이걸 우야노. 사실 그러면서 삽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예. 조금 더 좋은 환경, 조금 더 좋은 조건들을 만들기 위해서 애란인들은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. 예. 올여름 굉장히 덥답니다. 어느 해보다도 덥답니다. 예. 애란인들의 결실이 가을에, 아, 올여름 잘 이겨냈다, 아, 올여름에 난초 잘 키웠다, 그런 목소리들을 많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가끔씩 소운난실 유튜브 한 번씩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